이 위치가 잘못 정해지면 여러분은 평생 고생합니다. 평생 수행을 하고 법을 펴도 이 내 우위가요, 삼보가요, 불법성이 아니고 돈인 사람이 많아요. 어? 예수를 믿어도 돈이 목적인 사람이 많고, 이게 주인이 머리가 돈이에요. 어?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인간은 자기 꿈을 이루는 수단이죠. 이게 여러분, 이게 바뀌면 여러분은 어떤 삶 살든 다 거꾸로 사는 거, 이게 안 바뀌어야 돼요. 위에는 여러분 삼보가 내 영원한 지존이고요. 그 위에 지존에 있던 부모, 조상, 어른들, 이런 나를 이끄는 모든 은인, 이게 지존이죠. 지존 밑에 어른이죠. 하늘이죠. 이 세상 살아가는 내가 모든 만나는 빈부귀천, 남녀노소, 이런 모든 관계는 내가 절대 평등하게 똑같이 내가 대우받고 싶은 대로 내가 인정받고 사랑받고 존대받기 원하듯이 그렇게 똑같이 대해주는 거예요. 내 앞에 사람을 인격적으로. 그러나 물질은 절대 내 수단으로 여겨야 돼요. 천하가 다 냈거든. 내가 티끌머리 하나 없든 그거는 상관이 없는 거. 복대로 가는 거고. 일단은 이것은 뭐냐. 여러분들이 이렇게 크고 작은 시주를 성심으로 하시잖아요. 그럼 저는 뭡니까? 이거를 어떤 식으로 하든지 이게 뭐가 되도록 해야 됩니까? 삼보가 빛나도록, 여러분의 삶이 평화롭고 열반의 삶이 되도록 다 쓰여지면 되는 거예요. 그것이 존재 이유예요. 다른 이유가 없는.